마지막 밥을 갈아주러 갑니다. 아침부터 감자로마님도 누치 폭격을 맞아서 다시 또 갈아주고 있네요. 화이팅!
됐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인생이사.
음.
야, 일단 들어, 들어, 핸드폰 줘. 일단 해, 들어, 들어, 들어.
나이스!
있어?
어, 있는데 바닥을 기고 있어 지금. 툭툭 걸리네. 뭐가?
와, 이거, 이거 뭐, 뭐, 뭐 전문 장, 장비야.
어? 어?
안 돼, 안 돼.
떨어졌어. 아!
아!
야, 이거 개시해야 되는데, 지금.
툭 하고 떨어졌어.
뭐, 나는 이런, 이런 거 처음 봤어.
아, 이제 걷었는데 아쉽게 놓쳤습니다. 예. 아, 좀 뛰어오는데 좀 입질도 늦게, 저기 음악 듣고 있어가지고 늦게 받고, 아, 뛰어오는데 거리가 좀 있어가지고 한참 차고 나갔는데, 이게 이제 직벽, 지금 수심이 삼십 미터 이상이, 이제 깊은 본류권은 삼십 미터 이상이 돼가지고 한참 차고 나가다가 바닥으로 앉으면 직벽 구간이 있어가지고 거기 직벽 구간에 원줄이 쓸려가지고 두둑거리다가 터져버렸습니다. 원줄이. 아, 아쉽네요. 지금 오늘 이번 출조 감자로마님도 두 번 터뜨리고, 어, 하늘잉어도 한 번 터뜨리고, 저도 한 번 터뜨리고, 지금 웬만큼 늦게 채면 지금 고기가 안 뜨면 바닥에 가라앉으면 지금 다 터뜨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쉽, 아쉽. <laughs> 입질은 자주 와서 그래도 뭐 좋긴 하네요. 예. 지금 오늘 아침에 입질, 어, 오늘 아침에 떡밥을 넣었는데 네 시간 만에 입질을 받아가지고 아직까지 기회는 있겠다 해서 가기 전까지 최선 다하겠습니다. 마지막 한 발을 집어넣고 또 마지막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음.
빠르다. 달려가는 속도 보소. 아니야, 터졌어?
신나게 가는 거야, 저자. 좋았어, 좋았어. 온 거 아니야?
땡겨봐.
뭐가 있긴 있는데?
달려있어?
어, 있어, 있어.
오케이.
다행히 떴다, 야, 이게.
Good, good.
근데, 묵직함은 그렇게 손맛은 많이 안 느껴지네, 이거는.
예.
아.
아.
물에, 물에 넣으면 돼요.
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요. 예. <laughs> 어이구.
이렇게 되면 되는, 아.
나이스.
어, 바늘 제대로 먹었지, 그지? 두 개짜리. 짝. 육십삼 점 오. 어쩐지 힘을 많이 안 쓰더라고. 아, 사이즈는 아담하지만 그래도 마지막에 가기 전에 한 마리가 더 나와줘서, 아, 기분 좋습니다. 예. <laughs>
축하, 축하.
감사합니다. 네. 자, 이 차고는, 차고는 대차게 차고 나왔어, 그지? 잘 가라. 입질이 왔잖아.
어때요?
빨리 가.
왔다!
아, 씨발, 더워 죽겠는데.
왔다! 입질 왔다! Come on, come on, baby.
보라색.
연속으로 오는구나.
두, 두 군데야, 그러면?
왜 이렇게 재밌지?
아, 저 두 개가 올려.
음. 뭔 난리야?
연속으로 오네? 아, 드디어 형까지 잡으면 다 나오는 거야, 일단은. 다, 다, 입질은 다 받았네, 그러면.
뭔가 박은 느낌인데.
음,
아, 안 들리구나 보다.
지금 가고 있습니다. 부디 성공하고 돌아오길 바라겠습니다. 있어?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왜 누워있어?
오케이. 어, 저님털에서 드디어 입질 왔습니다. 화이팅! 이번엔 꼭 끄집어내요, 형. 이 앞에 턱걸이하고 이거, 이게 있는데 딱 그 사이로 와야 되는데. 왔다, 왔다, 나온다, 나온다, 그래도. 어이휴, 오. 형, 어떻게 된 거야? 이래서 망한다니까. 어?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형님?
어, 지면 안 돼, 찌찌를. 바늘에 걸렸어, 바늘에 걸려서 그래.
어,
아, 끌어내.
자, 아까 놓치고 나서, 어? 형, 두 번째 입질인데, 소감 한마디.
아, 이제 퇴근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아름다운 저녁이네요. 그치?
최고, 최고.
출구.
이야, 크다, 크다.
오, 야, 이거 물 안 담갔어?
칠십오네.
야, 커, 커, 커.
십오?
얼마예요?
뭔 소리야?
칠십육.
칠십, 칠십육, 칠십육, 아이고.
칠십칠, 칠십육.
크다, 크다.
칠십육.
그래, 이거, 이거, 이거 크다고?
야, 야, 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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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자, 아, 이렇게 안 빠지냐? 약간 사이즈가 아쉽지만,
자.
야, 저걸 방생을.
고맙다.
안 돼! 사요나라. 아니.
뭐예요? 와우. 사이즈 보소.
예!
누치형으로 유명합니다. <laughs>
도대체 누치가 몇 마리 나오는 거야, 오늘?
형, 십 회 이상 달성했어요.
이건 되는 거야?